천태종 서울 금강불교대학이 2021학년도 수료식을 갖고 교법사과와 불교학과 과정을 이수한 수료생 128명을 배출했습니다. 서울 금강불교대학은 2월 20일 오후 3시 관문사 옥불보전에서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2021학년도 서울 금강불교대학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금강불교대학은 교법사과 58명, 불교학과 70명 등 총 128명의 졸업생에게 수료증을 수여했습니다. 수료식에서 총무원장 문덕스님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배움에 대한 원력을 잃지 않고 소정의 과정을 수료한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드린다고 졸업을 축하하며 자부심을 가지고 대승보살행을 실천해 복덕이 구족한 삶을 살아가길 당부했습니다.
오늘 수료식과 졸업식의 주인이 되신 여러분들은 불자로서 천태종단의 종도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대승보살행을 실천하여 복덕이 구족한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졸업을 하고 수료를 하는 것은 새로운 마음으로 수행으로 이어가는 계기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종단의 주경야선 수행정진으로 배움과 실천을 함께 해 나가면 그 자체가 복덕과 지혜가 부족한 삶이 될 것입니다. 상고보리와 하중생은 일생을 두고 닦아가는 것이기에 졸업은 새로운 출발인 것입니다.
앞서 학장 경혜 스님은 훈사에서 상월 원각 대조사님의 높은 뜻을 받들어 서울에 설립된 금강불교대학이 지난 40년 동안 얼마나 많은 불자에게 지혜의 등불이 되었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대승불교의 지고한 가르침으로 이끌었는지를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고 감격스럽다며 여러분들은 이미 묘법연화경의 오종법사로서 여래의 방에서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법을 설하는 분들이라는 걸 의심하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졸업이라는 이 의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은 이미 묘법연화경의 오종법사로서 여래의 방에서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법을 설하는 분들이라는 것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올해로 40년을 맞는 관문사 금불대는 시대의 흐름을 반영하고 미래의 신행과 전법 양상을 예견하여 보다 새로운 교육의 틀을 구축하며 새롭게 변모해 갈 것입니다.
졸업생 여러분들이 선배로서 더 많은 관심으로 관문사 금불대의 발전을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권기종 동국대 명예교수는 축사를 통해 저녁 시간을 쪼개 불교 공부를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그 어려운 일을 감내하신 여러분들은 축하를 받기에 충분하다면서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는 책임감을 갖고 배운 것을 실천하면서 한 단계 높은 불자로 거듭나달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수료식에서 송병의, 김년수 수료생이 총무원장상을, 교법사과 김상식, 이상순 수료생과 불교학과 조태래, 박혜인 수료생이 학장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교법사과 민창식, 진창호, 김연아 수료생과 불교학과 유은식, 박순기, 곽순남 수료생은 모범상을, 교법사과 정현준, 정근자, 조혜숙 수료생과 불교학과 박영석, 임승린, 박정자 수료생은 정진상을 각각 받았습니다. 이외에도 58명의 수료생이 개근상을 받았습니다.
제가 제일 잘한 것은 저 천태종에 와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다는 거, 저희 생애에서 가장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공부해보니까 역시나 공부를 해야 되겠어요. 절에 와서 절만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기초적인 교리를 공부를 해서 더욱더 환희심이 생기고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거, 그것을 너무 느꼈기 때문에 앞으로도 후배 양성에도 힘을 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날 수료식에서 교법사과와 불교학과 수료생은 서울 금강불교대학의 발전을 위한 장학기금 200만 원을 각각 학장 경혜 스님에게 전달했습니다. 1983년 서울 성룡사에서 문을 연 서울 금강불교대학은 1998년 관문사가 낙성된 후 현 위치로 이전해 개교 이래 금년까지 불교학과 3,481명, 교법사과 1,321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